안녕하세요. 저는 하림입니다. 다름 아니고 얼마 전에 고양이를 입양하게 되어 말을 해봐요. 잘 잤다. 오늘은 좀 개운하게 뛰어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신난다. 어? 고양이다. 엄청 이쁘게 생겼네. 안녕, 야옹아. 배가 엄청 불러있네. 임신했니? 몸 건강하렴. 안녕. 안녕, 하림아. 왔어? 겁나 슬퍼. 응, 유정아. 왜, 뭔 일이야? 왜 그래 또? 왜 슬퍼? 아니, SNS에서 영상 보니까 유기묘 나오는데 시간 오래 지나고 하면 안락사도 시키고 한대. 너무 마음 아파. 흥. 뿌잉, 진짜? 어떡해, 어떡해. 불쌍한 고양이. 다들 동물들이 건강히 살 수 있으면 좋겠어. 힝. 그러게, 슬프다. 불쌍해. 우리 동네에도 안 그래도 고양이가 있는데 주인이 없는 것 같아. 엄청 이쁘게 생겼는데 임신까지 한 것 같아. 진짜? 그럼 새끼도 낳고 하겠네. 새끼들 다치거나 하면 안 되는데. 한번 보러 가볼까? 얘들아, 과제는 다음 주까지 해오렴. 그럼 이만. 이제 저쪽으로 코너 돌면 그 주변에 있을 거야. 야옹이 기대되지? 맞아, 맞아. 너무 이뻐서 내가 키우고 싶으면 어떡하지? 힝. 이엽, 이엽 받아라. 히히. 이야, 이걸로 찔러보던가 할게. 이씨, 어디 구멍에 들어가. 저씨, 고양이를 괴롭히고 있잖아. 저런 미친놈들이. 이씨, 거대 변신! 에, 뭐야, 왜 이렇게 거대? 어, 뭐지? 산인가? 고양이를 괴롭히다니, 그것도 새끼를 뺀 고양이를. 이씨, 받아라. 야! 으아! 우와! 고양이 어떡해, 안 다쳤나? 다행이다. 고양이는 안 다쳤나봐. 그러게, 더 배가 많이 불렀다. 조만간 아이들 낳을 것 같다. 그치? 아, 잘 잤다. 오늘도 뛰어볼까? 아참, 고양이도 봐봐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어? 고양이다. 안녕. 어? 배가 홀쭉하잖아. 꺄, 너무 이쁜 새끼들을 낳았구나. 축하해. 어라? 제일 막내는 귀가 기형인가? 4개나 있잖아. 저런, 어떡해. 딱해라.
옙! 잡았다 이 녀석들. 길에서 사고치고 다녔으니 이제 가도록 하자.
꺄! 아저씨 왜 그러세요?
고양이들이 하도 시끄럽게 하고 쓰레기를 다 찢어놓는다 해서 유기센터에서 왔습니다. 애들을 잡아가야지. 안 그러면 주민 민원신고 때문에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저 오늘 들어온 유기고양이 중에 제가 한 마리 정도 데려가고 싶어서 왔어요. Your choice. 어떻냐? 다 너무 이쁜데 저 아이는 사람들이 안 데려가려 하겠지? 그쵸?
아무래도 기형이고 하면 마지막까지 남을 확률이 높죠.
저는 그럼 저 아이 데려갈게요. 히히, 나랑 친하게 지내보자. 넌 귀가 4개이니 더 잘 듣고 세상을 더 총명하게 살으렴. 미안해. 엄마랑 가족들이랑 떨어뜨려 놓고 싶지 않았는데 내가 다 데려와서 키울 수가 없어. 정말 미안해. <laughs> 우리 애기 SNS에 올려야지. 에? 이게 뭐야? 16만? 갑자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늘었어? 너무 이뻐요. 특이하고 고양이가 사랑스럽네요. 이렇게 이쁜 고양이가 있다니 감동이네요. 저는 그렇게 귀가 기형이지만 저에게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를 데려왔고 이름은 미다스예요. SNS에서 인기가 많고 저희 강아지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서 배에도 하트 모양점이 있어서 너무 사랑스럽고 잘 자라고 있네요.